대한민국 야구사의 한 획을 그은 사나이 추신수. 그는 메이저리그와 KBO 리그를 오가며 추추트레인이라는 별명만큼이나 무거운 존재감을 남겼다. 그런데 은퇴 이후에도 여전히 대중의 관심은 그의 방망이가 아니라 통장 속 숫자에 쏠리고 있다. 기자가 입수한 자료에 따르면 추신수의 재산 규모는 일반인의 상상력을 훌쩍 뛰어넘는다. 메이저리그에서 벌어들인 천문학적 수입이라는 표현은 추신수에게 더없이 어울린다. 그는 2014년 텍사스 레인저스와 체결한 7년간 1억 3천만 달러, 한화로 약 1,700억 원에 달하는 FA 계약을 통해 한국 야구 역사에 길이 남을 초대형 계약의 주인공이 되었다. 그 순간은 단순히 한 선수가 대박 계약을 따낸 차원을 넘어 한국인 메이저리거의 위상 자체가 재편되는 사건이었다. 이후 16 시즌 동안 메이저리그 무대를 누비며 쌓아 올린 총수입은 무려 1억 4천만 달러, 한화 약 1,900억 원. 숫자로만 나열하면 현실감이 사라질 정도의 금액이다. 잘 벌었다라는 상투적인 말로는 결코 담아낼 수 없는 스케일이었다. 같은 시대를 풍미했던 한국 선수들 중에서도 그만큼의 보장 계약을 손에 쥔 이는 단 한 명도 없었다. 추신수의 계약은 곧 꿈의 계약이자 후배들에게는 넘기 힘든 벽처럼 느껴졌다. 실제로 당시 미국 언론은 레인저스가 아시아 최고의 리드오프를 품었다라며 대서특필했고, 국내 팬들은 이제 한국 야구도 진짜 글로벌 시장에서 인정받는구나라는 자부심에 열광했다. 하지만 그 천문학적 수입의 이면에는 냉혹한 현실도 숨어 있었다. 매 시즌 몸을 혹사하며 꾸준히 성적을 유지해야 하는 압박, 수백만 명의 시선 속에서 기대를 저버리지 말아야 하는 무게, 그리고 무엇보다 거액 계약을 맺은 스타라는 꼬리표가 만들어낸 끝없는 비교와 비판이었다. 그럼에도 그는 묵묵히 방망이를 휘두르며 자신이 받은 돈의 가치를 증명해냈고, 결국 추신수라는 이름은 단순한 선수 명단의 한 줄을 넘어 한국 야구사에서 경제적 성취와 스포츠적 업적을 동시에 상징하는 특별한 브랜드가 되었다. 미국 텍사스 부촌의 대저택이라는 표현은 단순히 부의 상징을 넘어 추신수라는 이름이 지닌 특별한 무게를 드러낸다. 가족과 함께 거주하는 사우스레이크의 저택은 규모만 무려 5,500평에 달하는데, 이는 웬만한 야구 구장 외야 일부를 통째로 옮겨놓은 듯한 크기다. 안으로 들어서면 야외 수영장이 햇빛에 반짝이고 풀코트 농구장이 자리해 있어 마치 작은 체육관을 품은 듯하다. 전용 극장은 실제 영화관 못지않은 음향시설과 대형 스크린을 갖췄고, 집 안에 마련된 거대한 홈짐은 웨이트 기구와 러닝머신이 줄지어 있어 선수 생활을 이어가도 부족함이 없을 정도다.
야구장에서 온몸을 불살랐던 선수가 이제는 집안에서 또 하나의 훈련장을 운영하는 삶을 살고 있는 셈이다. 그러나 이 저택을 더욱 특별하게 만드는 건 단순한 크기나 시설이 아니다. 사우스레이크라는 지역 자체가 미국 내에서도 손꼽히는 초호화 주거지로 이웃에는 세계적 기업의 CEO, 유명 스포츠 스타, 심지어 할리우드 배우들까지 즐비하다. 고급 승용차들이 드나들고 프라이빗 보안이 철저히 지켜지는 이 동네에서 추신수의 이름은 이방인이 아닌 또 다른 성공의 아이콘으로 받아들여진다. 마치 한 명의 한국인 선수가 메이저리그에서 흘린 땀방울이 대서양을 건너와 결국 미국 최고 부촌 한가운데 우뚝 선 대저택으로 변주된 듯한 풍경이다. 곳에서의 삶은 단순히 부유함의 과시가 아니라 추신수라는 인물이 걸어온 길이 얼마나 특별했는지를 웅변처럼 보여주는 상징물인 것이다. 한 달 수입은 과연 얼마일까? 은퇴 후에도 여전히 사람들의 입에서 빠지지 않는 이 질문은 추신수라는 이름이 가진 무게와 상징성을 고스란히 보여준다. 메이저리그에서 뛸 당시 그는 연평균 2천만 달러 이상을 벌어들이며 단순히 연봉 높은 한국인 선수가 아니라 글로벌 무대에서도 상위권에 드는 거물 계약의 주인공이었다. 그렇다면 방망이를 내려놓은 지금 그의 월급 봉투에는 과연 얼마가 담겨 있을까? 정확한 금액은 여전히 베일에 쌓여 있지만 업계 관계자들은 입을 모아 추신수의 자산은 개인 자산관리사가 매달 보고서를 제출해야 할 만큼 규모가 방대하다라고 전한다. 이는 그가 단순히 과거의 계약금에 의존하지 않고 은퇴 후에도 치밀하게 재정 구조를 설계하고 있음을 의미한다. 실제로 그는 구단 프런트 보직을 맡아 일정 부분 고정 수입을 확보하고 있으며 각종 방송 출연료와 광고 모델료는 그의 이름값을 증명하듯 꾸준히 흘러들어온다. 게다가 미국과 한국 양쪽에서 보유한 부동산은 매달 막대한 임대 수익을 발생시키며 그의 자산 가치를 더욱 공고히 한다. 이쯤 되면 단순히 억대 월급이라는 표현으로는 부족하다. 오히려 수십억 원 단위의 현금 흐름이 매달 유지된다고 보는 것이 합리적일 것이다. 그리고 여기서 가장 흥미로운 점은 추신수가 이 모든 재정을 단순히 사적인 소비에만 쓰지 않는다는 사실이다. 야구 꿈나무들을 위한 장학사업, 지역사회에 대한 기부, 선수단을 위한 지원 등 그의 자산은 매달 새로운 형태로 순환하며 또 다른 가치를 창출한다.
결국 추신수의 한 달 수입은 얼마일까? 라는 질문은 단순한 숫자의 호기심을 넘어 그의 이름이 만들어내는 상징적 무게와 사회적 영향력까지 함께 고민하게 만든다. 뜻밖의 일화? 불타버린 집. 화려한 커리어와 눈부신 재산으로만 채워질 것 같던 추신수의 삶에도 순식간에 찾아온 비극의 그림자가 있었다. 미국에서 머물던 그의 저택 한 채가 예기치 못한 화재로 전소된 것이다. 불길은 삽시간에 집을 삼켰고 수영장과 극장, 홈짐까지 완벽하게 갖춰져 있던 호화 주택은 한순간에 잿더미로 변했다. 언론은 억대 저택이 불타 사라졌다라며 긴급 속보를 내보냈고 현지 이웃들은 충격과 안타까움을 감추지 못했다. 그러나 놀라운 것은 당사자의 태도였다. 누구라도 허탈감과 분노에 휩싸일 수 있는 상황에서 추신수는 담담하게 기자들 앞에 서서 재산은 다시 모을 수 있지만 가족은 대체할 수 없다. 모두가 무사한 게 가장 큰 축복이라며 오히려 태연한 미소를 지어 보였다. 불길이 집을 삼켜도 흔들리지 않는 그의 담대한 태도는 단순한 위로를 넘어 인생에서 진정 지켜야 할 것이 무엇인지를 뚜렷하게 보여주는 메시지로 다가왔다. 이 사건은 재산이 화려함의 상징일 수는 있어도 진정한 가치와 행복은 돈이 아닌 가족에게 있다는 사실을 다시금 일깨워주었고, 동시에 추신수라는 인물이 단순히 부와 명성을 쫓는 스타가 아니라 삶의 본질을 아는 강인한 인간임을 드러낸 상징적인 장면으로 기록되었다. 수익만큼이나 아낌없는 기부라는 말은 추신수를 설명하는 데 부족함이 없다. 그는 수백억 원대 자산가로서의 위상에 걸맞은 호화로운 생활을 누리면서도 돈을 단순히 쌓아두거나 자신만을 위해 쓰지 않았다. 코로나19가 전 세계를 뒤흔들던 시기, 그는 조용히 KBO 선수단과 구단 직원을 위해 수천 개의 마스크와 방역 물품을 지원했다. 당시 야구계 안팎에서는 연봉을 줄여도 남을 돕는 손길은 멈추지 않았다라는 찬사가 쏟아졌다. 더욱 놀라운 것은 이러한 기부가 일회성이 아니라는 점이다. 추신수는 꾸준히 야구 유망주 장학 사업에 힘을 보태며 가정 형편 때문에 꿈을 포기할 위기에 놓인 아이들에게 새로운 미래를 열어주었다. 돈을 벌 줄 아는 만큼 돈을 쓸 줄 아는 진정한 노블레스 오블리주의 전형이었다. 실제로 관계자들에 따르면 그의 기부 방식은 단순한 현금 지원을 넘어 유망주들이 해외 훈련을 경험할 수 있도록 직접 훈련비를 부담하거나 장비를 제공하는 등 현실적인 도움이 되도록 설계돼 있다. 이러한 행보는 팬들에게도 큰 울림을 주었다. 추추트레인이라는 별명은 단순히 야구장에서의 폭발적인 질주를 뜻하는 것이 아니라 사회 곳곳으로 선한 영향력을 퍼뜨리는 거대한 기부 열차를 의미하게 되었다.
화려한 계약과 대저택, 억대 수입이 추신수의 눈부신 외형을 보여준다면 그가 남몰래 흘린 수많은 기부의 흔적은 그를 단순한 부자가 아닌 존경받는 인물로 만든다. 바로 그 지점에서 우리는 깨닫게 된다. 추신수가 진정으로 쌓아올린 재산은 통장 속 숫자가 아니라 누군가의 삶에 남긴 따뜻한 흔적이라는 사실을. 결론? 돈 이상의 가치. 추신수의 재산을 단순히 숫자로 환산하면 1,000억 원에서 1,900억 원 사이, 달러로는 약 1억 달러를 훌쩍 넘긴다고 평가된다. 하지만 그보다 더 놀라운 것은 그가 돈을 통해 얻은 명예와 책임감이다. 매달 얼마를 버느냐는 질문보다 중요한 건 그는 이미 한국 야구 역사상 가장 성공한 외야수라는 타이틀과 함께 은퇴 이후에도 여전히 팀과 사회에 영향력을 행사하는 인물이라는 사실이다. 기자는 마지막으로 이렇게 묻고 싶다. 추신수의 통장은 여전히 불어난다. 하지만 그의 진짜 자산은 숫자가 아닌 야구와 인생에서 남긴 발자취가 아닐까?